저희가 첫 번째 이제 논의할 주제가 너무 과한 게임 과몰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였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미 두 분이 다 얘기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된 영상만 보고 이 너무 과한 게임 과몰입에 대해서 그렇다면은 좀 어떻게 해결 방안을 가져가야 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먼저 보여주세요.
아, 감스트 씨랑 얘기가 끝난 건가요? 이 영상은?
일단은 조금 이제 과장되게 아무래도 스트리머분들이나 BJ분들은 이렇게 표현을 하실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네. 네. 아, 네. 아, 감스트 씨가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건가요? 아, 네.
최근에 감스트님과는 모습이 많이 다릅니다, 일단.
아, 보겸도 나오는군요.
네. 네.
아, 괜찮습니까, 이거?
저희가 뭐 사전에 얘기가 됐겠죠? 네, 다 됐다고 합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뭐 현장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익숙한 얼굴들을 보여주고자 하다 보니까 이런 영상들이 채택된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게임 네, 맞습니다.
네, 뭐 이게 다 협의를 받으셨겠죠? 네.
네, 게임 과몰입. 그렇다면은 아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을 할까? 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대본에 적혀 있습니다만 이거를 해결해야 한다, 관리해야 한다, 이것이 문제다라고 전제를 깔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전혀 게이머들을 고려하지 않은 시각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지금 보겸님, 감스트님, 뭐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뭐 과격한 컨셉을 이제 그 뜨거운 컨셉을 갖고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봐서 아시겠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과격하신 분들이 아니잖아요.
네. 엄청 점잖으세요.
그렇죠. 점잖으시고 예의 바르신 분들이잖아요.
네.
카메라가 켜졌을 때 먹고 살기 위해서 방송인으로서 스위치를 on 시키는 것을 이런 식으로 나쁜 사례를 드는 것 자체가 사실 글쎄요. 너무 이걸 가지고 게이머들의 전형적인 보편적인 모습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도서관님도 예전에 여러 게임을 즐기시다 보니까 당연히 더 좋아한 게임도 있었을 테고 더 집중적으로 오래 한 게임도 있었을 텐니다.
네.
그래서 그에 관련한 영상 먼저 준비했거든요.
아, 제 영상이 있어요?
네, 함께 보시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영상 보여주세요.
협의가 안 되는데?
와우 말고 다른 RPG 해야겠다.
아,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하나씩 해봐요. RPG 게임 정하셨나요? 아, 새로운 거, 새로 와우를 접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하기 때문에
네.
제 건 좀 약한 거 나왔네요. 네,
네, 아.
접었어. 어저께 접었다가 오늘 다시 복귀했어, 아침에. 다 붙여져 있길래. 그런 거지.
네.
그 가족끼리도 싸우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그거 다. 아니, 가족끼리 좀 가끔
기억나시나요?
네, 아, 기억납니다.
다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런, 그렇다고 다음날 그것도 안 보고 안 하고 빨리 풀어야지.
그럼 가족끼리 싸울 수 있죠. 네, 싸울 수 있죠.
풀 건 풀고 그래야지.
자, 저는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를 보다가도, 아, 진짜 흥분되는 장면이 나오면, 막, 우와!
네.
하면서 막 욕도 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지금 아까 전에 보겸님이나 감스트님도 마찬가지로 그런 순간이었던 거예요. 우리가 차 운전하면서 계속 어떤 누가 끼어들기를 딱 했었을 때 갑자기 쌍욕이 나오는 걸 가지고 그 사람이 인성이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런 이제 어떤 일부를 가지고선 너무 전체로 이렇게 일반화시키는 거는 좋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는 그리고 1인 미디어에서 어느 정도 저런 욕설이라든지 좀 자연스러운 친근한 모습들은 괜찮다고 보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너무 자극적으로 뭔가 뭐 청소년들한테 영향을 갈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 정도로 자연스럽게 나왔던 흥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나왔다는 거는 1인 미디어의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네.
예, 그리고 대도서관님께서 정말 핵심 키워드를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까 일반화라는 말씀을 대도님께서 해주셨잖아요.
네.
이 일반화 그 자체도 문제지만 이것을 오로지 게임에다가만 과도하게 적용시키는 것도 문제라고 보거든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축구 얼마나 뜨거운 스포츠입니까? 열정 넘치는 스포츠입니까? 그래서 그 열정이 과하다 보면 축구 때문에 여러 가지 인명사고가 발생하기도 하고 과격한 응원을 하기도 하고 훌리건이라고
훌리건. 네, 그렇죠.
훌리건.
표현하잖아요. 저쪽 영국 쪽이 되게 또 심하기도 하다는데, 그런데 그런 일부의 모습을 일반화시켜서 아, 축구는 폭력적인 운동이야, 못하게 해야 돼, 이거 심한 사람은 질병으로 지정해갖고 병원에 입원시켜야 돼, 약을 먹여야 돼, 이렇게 말하지는 않잖아요.
네. 네.
예, 그런데
맞아요. 네.
맞습니다.
게임에다가만 유독 게임을 많이 하면 폭력적이 된다, 일부의 사례들 가지고 게임하는 애들은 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 결코 좋지 못한 일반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훌리건들이 만약에 난동을 부렸을 때 많은 사람들은 훌리건들이 문제지 축구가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근데 유독 게임하다가 누군가 어떤 사고를 쳤으면 게임 때문이다 라고 자꾸 떠넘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그 다음에 또 게이머들이 문제다 라고 하는 것들이 좀 저는 마음에 썩 들진 않습니다.
참 가슴이 아픈 그런 얘기입니다.
네.
뭐 다른 종목에 관해서는 좀 관대한 것도 같은데 유독 게임에 있어서는 이런 엄격한 잣대를 들이미는 것 자체가 좀 많이 가슴이 아프고, 두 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일단은 게임 과몰입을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편견이고 오류이다. 그리고 이런 섣부른 일반화로 통해서 너무 게임에 대해서만 엄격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발상의 전환부터 필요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100분 토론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렸을 때는 게임을 많이 좋아하지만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직장인이 되면서 저절로 이제 게임을 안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 이유는 내가 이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가 어느 정도 생겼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어렸을 때는 공부라는 것밖에 없잖아요. 딱 공부. 근데 잘하는 친구들은 한정돼 있어요. 그럼 나머지 친구들은 도대체 어디서 성취감을 얻냐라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처럼 뭐 이제 생활 스포츠가 잘 돼 있고 뭐 어디 가서 뭐 축구 농구라도 할 수 있으면은 이제 다행인데 그런 것조차도 없는 상황에서, 그리고 또 부모님은 뭐 두 분 다 다 일하러 나가시고 그럼 혼자 남아 있는데 그럼 그 아이는 도대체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고
네.
게임밖에 할 게 없죠.
게임밖에 할 게 없어요. 쉽게 해서. 그러면서 게임 속에서 보면은 레벨업을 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내가 뭔가 이룩했다는 느낌들을 계속 얻을 수 있거든요. 저는 사람은 성취감으로 살 수 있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성취감 구조를 그렇게 가져갈 수밖에 없던 사회 구조가 문제인 건데 자꾸 그걸 단순화시켜가지고 게임 때문에 아이가 잘못되고 있다라고 좀 편파적으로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네.
정말 옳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여기 혹시 대치동, 강남, 양재동 그쪽 사시는 분 계신가요? 한번 손 한번 들으시죠.
안 계시네요.
아니요, 계세요.
두 분,
계시네요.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아마 대치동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강남 그쪽이, 저도 그쪽에서 출퇴근해서 잘 아는데 6시에서 7시까지 차 무지하게 막힙니다.
아니요, 10시에도 막혀요.
맞습니다. 네.
10시에도 막혀요. 잘 알고 계시는
이게 왜냐면은 원래 강남 쪽은 밤 9시 이후가 되면 차가 없는데, 네, 유독 지나가면 안 되는 구간이 바로 대치동 구간이죠.
없어요. 대치동 10시, 그 학원 바로 10시, 9시 반부터 딱 막히기 시작하는데 학원생들 부모님들이 집으로 데려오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교육열에 시달리고 있는데, 그렇게 대치동 학원 10시 반에 끝나갖고 집에 와서 씻고 어쩌고 간식 먹고 하면 여러분들 11시, 11시 반 되죠.
학원 구간이라고 하죠. 네.
그쯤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12시 되면 서버 리셋했기 때문에 하루가 막히기 때문에 그 전에 그동안 쌓였었던 스태미나 모바일 폰 켜갖고 스태미나 85 쌓인 거 던전 3바퀴 돌려갖고 스태미나 까인 다음에 12시 넘으면 다시 85 차이는 거 다시 3바퀴 돌려갖고 스태미나 까고 그러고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자, 박수 한번 주시죠, 여러분.
예!
야.
아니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시당초 다른 문화활동, 여행이나 영화나 뭐 미술이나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살면서 그나마 우리가 숨통을 트일 수 있는 게 바로 게임 한 판, 스태미나 한 바닥 쏟아붓고 자는 거 그거밖에 없는데, 그걸 가지고서 게임만 하니까 문제다라고 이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네. 네.
그 전에 먼저 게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자체가 문제인 거고요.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네.
뭐냐면 실제로 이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자, 학생들이 가장 많이 시간을 소비하는 그런 여가 활동이 뭐냐? 인터넷, 게임 제일 높게 나와요. 자, 그러면은 당신에게 무한한 자유를 주었을 때, 학교를 안 가도 됐을 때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여가 활동이 무엇이냐? 만약에 게임이 지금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중독성이 심하고 문제가 심한 거라면 비슷한 퍼센트로 거기 나와야 되는데 정작 어땠느냐?
네.
인터넷과 게임은 나한테 자유가 주어졌을 때는 퍼센트가 대단히 낮게 나왔어요. 여행 가고 싶어요, 친구랑 뮤지컬 보고 싶어요, 영화 보고 싶어요, 이런 게 압도적으로 높은 퍼센트로 나왔거든요.
네.
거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게임하면 중독된다가 아니라 게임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거다라고 결론을 내는 게 맞다는 거죠.
네. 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